천아용인이 된 거죠, 다시. 예, 개혁신당에서.
그렇죠.
예.
인, 인, 인은 누구예요?
취재?
이기인 경기도의원.
이기인 경기도의원.
도의원 왔나요, 그분도?
예, 예. 아니, 제일 먼저
아, 그럼요.
어, 어,
왔죠, 그분이. 예, 그분 불출마 선언도 하시고.
예.
근데 하여튼, 어, 오늘은 김용남 의원이 주인공이니까.
예.
<laughs> 예.
천하 용남인이 됐죠, 이제.
아니, 천하용인이 다시 합체를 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던데,
음,
시즌 투라고 저희는 부르고 있습니다.
시즌 투라고.
음.
어, 어쨌든 저는 항상 의원님 볼 때 평생 국민의힘 하실 거라고 <laughs> 생각했거든요. 탈당해서 다른 당으로 갈 거라고 생각 못 했는데 그 정도로 열심히 활동하시다가 눈물의 탈당 기자회견을, 예.
사실은 저 같은 사람이 전통적인 보수당의 본류가 맞죠.
예.
어, 근데 지금 국민의힘이
저는,
음.
아, 보수정당의 정상궤도에서 많이 벗어나 있기 때문에 제가 나오게 된 것이지, 원래 제자리를 찾고 있는 보수정당이라면 원래 저 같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 데가 보수정당이죠.
음. 네.
저는 한 삼, 사 개월 전서부터 탈당을 예견했어요.
음.
둘이 이제 개인적으로 같이 방송하면서 도저히 저 정당에는 못 있겠다.
그러니까, 네.
근데 이제 탈당이라고 하는 게 정치인으로서는 무척 그 고통스러운 결정이거든요.
예. 음.
어, 이낙연 대표는 예외고요. 거기 이제 뭐 행복한 결정을 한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어, 자기가 있던 집이 망가지면서 본인이 떠날 수밖에 없는.
음.
그러니까 지금, 어, 김용남 의원의 탈당 변과 또 다른 분들이 하는 탈당 변하고 조금씩 달라요.
네. 음.
지금 이제 정체성의 문제를 건드린 거고요.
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개인의 정체성의 문제를 건드린 건 대의명분을 건드린 거예요. 음. 그리고 다른 분들은 개인의 이해를 건드립니다.
이해관계를.
예, 그래서 정치에서 의와 이의는 무척 중요한 개념이에요.
예. 네.
지난해 이제 그 교수님들이 뽑은 것도 음. 견리망의잖아요.
네.
정치의 충돌은 항상 이, 내 개인의 이해냐, 음. 아니면 우리가 추구하는 대의 명분이냐. 음. 근데 본인이 이러한 보수적 정체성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당은, 어, 이 보수적 정체성에서 이탈했다, 탈선했다, 궤도 이탈을 했다.
네. 음. 네.
정확한 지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거는 탈당의 명분으로서 음. 아주 엑셀런트한 겁니다.
아.
근데 지금 민주당을 탈당하는 분들은,
두 분이 왜 친한지 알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적극적으로, 예, 해석을.
아니요, 저는 그 정치인들 중에 몇 안 되는 정치 철학자 중에 한 명입니다.
네.
정치 철학을 공부하다 보면 이제 이런 판단하는데 지금 민주당에서 하는 분들은 어, 우리가 이렇게 보는 대의 명분, 저들이 주-, 지금 김용남 의원처럼 주장하는 대의 명분이 있느냐 잘 못 찾겠어요.
네. 음. 네.
예.
그런데 사실 윤석열 대통령 후보 시절에 네. 왕자 쓰고 나왔을 때 손가락 위주로 씻으셨나 보다.
네. 음.
굉장히 적극적으로 좀 뭐 보호하는, 후보를 감싸는 이런 표현이 실망이, 나도 속고 뭐 국민도 속았다 이런 표현을 하셨어요.
네.
대통령에 대한 실망이 제일 컸나요?
이제 말할 수 있다.
이제야 말할 수 있다.
정말 <laughs> 그게 이 년 넘게 제가 아, 그 얘기를 엄청 많이 들었는데 공격도 많이 받고 그게 대선 때 티비 토론회에 왜 왕자 쓴 거 갖고 이제 그 다음 날인가 방송 출연해 갖고 이제 아니 새벽에 동네 할머니가 써준 손바닥 왕자가 왜 저녁에 티비 토론회까지 지워지지도 않고 이렇게 선명하게 남아 있었느냐, 그게 질문이었잖아요.
<laughs> 네. 예. 예. 왕자 쓰고 나, 예. 음. 예. 예. 맞아요. 예.
사실은 그거 얼마나 한심해요.
예.
그렇잖아요. 아니 대통령이 되겠다고 나온 사람이 그 딴 자리도 아니고, 아니 뭐 딴 자리도 이상하죠.
예.
근데 티비 토론에 나오면서 손바닥에다 왕자를 써갖고 나왔다는 게 정말 한심하잖아요.
예. 네.
그래서 제가 그 아유 그냥 뭐 손가락 위주로 씻었나 보죠라는 것은 사실은 모든 언론이 제가 적극적으로 쉴드 쳤는데 저게 말도 안 되는 쉴드를 쳤다라고 다 해석을 하더라고요.
좀 그랬죠.
예.
예.
그래서 이제 그걸 부각시킨 건,
근 아니
예.
부각시킨 건
아니.
아니, 잠깐 좀, 듣, 좀 들어봐요.
사실은, 예.
예.
예. 이제는 말할 수 있다.
근데 사실은 제 속마음은
예.
뭐 표현은 좀 그렇습니다만 경멸 내지 조소의 의미가 컸던 거예요, 사실은.
예. 아,
어? 아니 이게 논리적으로는 설명도 안 되고 뭐 그러니까 아유 뭐 저도 귀찮습니다라는 취지로 어?
그러니까요. 아.
그냥
차라리 이러지 그랬어요. 유성팬이었나 보죠. <laughs> 예.
<laughs> 안 지워져. <laughs> 아.
아니, 근데 김 의원님, 진짜 궁금한 게
네.
음.
그 쓰는 과정을 참모들이 몰랐잖아요.
몰랐죠.
음.
네.
저는 궁금한 게 이런 거예요.
네. 음.
아, 이거를 쓰고 써준 분이 방송에서 실수인 척 노출을 시켜라라고 하는 지침까지 낸 것 같아요.
음. 그렇게까지 정교했을까요?
그건 좀 색다른 해석인데.
왜, 왜냐하면 정교해야 됩니다.
새로운 해석인 건. 예?
제가 도사업계를 알잖아요.
제가 보기에 의원님은 좀 정교하게. <laughs> 그렇죠, 의원님 도사업계.
예.
같은 업종에서는
그래서,
같은 업종 아니에요?
그렇게 조언하나요?
그래서 이거를 실수하는 척하면서 국민들에게 보여주고 인식하면서 그럼 이게 무의식적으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를 가스라이팅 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계산이 깔려 있었던 거로 보여요.
동종? 예. 동업자 아니야? 예. 어필. 아, 예. 아, 업계 종사자여서
그건 좀 더, 어, 그러니까
음.
가능한 분석이건 <laughs> 해석하기 어려운.
그 업종 아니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해석인데.
근데 의원님 사실 이런 음. 저 그 분석도 있습니다. 사실 그 어, 수원병이죠.
네.
수원병이 병에서 출마하려고 하는데 아마도 방문규 장관에게 공천이 갈 것 같아서 그래서 좀 어려울 것 같아서 탈당한 거 아니냐 이런 분석도 있던데.
음. 근데 만약에 경선을 붙는다고 하면 제가 질 가능성은 거의 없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음, 수원병에서 오늘 동안 활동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에, 에, 아니, 그리고 인지도에 있어서도 제가 훨씬 높게 나오지 않을까요?
예.
뭐 요새 장관 출신이라고 해도 그것도 이제 삼 개월밖에 못한 분인데 장관 이름을 아는 국민이 몇 퍼센트나 되겠어요?
그렇죠. 예. 네. 네, 막 페이스북에 갑자기 한동훈 위원장이 그 잠바 입혀주는 음. 장면 올리고 뭐 이런 건 좀 어떻게 보셨어요?
아니 뭐 기댈 데가 거기밖에 없나 보죠.
한동훈 위원장밖에 없다.
예.
어.
아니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아, 중앙당이나 아니면 정권으로부터 이렇게 아, 어떤 도움을 많이 받고 있는 그쪽에서 전폭적으로 미는 후보다 뭐 이런 거를 내세우기 위해서 그런 걸 올리신 것 같은데 이 선거를 안 해봐서 그래요, 그분이.
음. 네. 음. 네. 어, 아, 방문규.
아니 수도권에 지금 국민의힘 후보로 예비 후보 등록하고 현수막 건 후보 중에 대통령하고 찍은 사진 건 사람을 저는 아직까지 못 찾았어요.
네. 네. 아니, 저도.
그러니까 시골에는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수도권에 수도권에 유력 후보 중에 대통령과의 사진을 전면 현수막에 건 사람?
음.
저는 아직 못 봤거든요.
네.
그 사람들은 선거를 아는 거예요. <laughs> 걸면 안 되는 상황이거든 지금.
아니, 지금 당장 정진석 의원이 그, 저, 한동훈 위원장하고 둘이 찍은 사진을, 예, 슬기로운 의정생활 그래가지고 딱 사진 찍은 게 화제가 되고 있잖아요.
예. 아, 거긴 수도권이 아니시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런데도, 충남인데도,
공, 공주죠,
지역구가.
예, 충남인데도.
공주. 근데 이제 그 김용남 의원이 탈당한 거를 폄하하고 싶겠죠, 국힘에서는.
음, 음, 음.
그러니까 결국 공천 못 받을 거니까 탈당한 거 아니냐.
네.
근데 이제 이게 그 동, 이게 이제 그 금도를 넘어가면 안 되거든요.
음.
예를 들어서요.
네.
어, 일본 축구가 이제 <clears throat> 한국 축구가 지금 세지만 일본 축구의 발전 과정을 보게 되면 일본 축, 그 과거에 일본에 가고 이제 우리나라 선수들이 할 때 축구하기가 참 편하다고 하는 얘기를 해요.
음. 음. 네.
게임할 때.
음.
왜냐하면 상대방이 우리는 동종업종이라고 하는 거에 대한 신뢰가 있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가 그랬다는 게 아니고 상대 선수를 다치게 태클이 들어가는 나라들이 있어요.
네.
그건, 그, 그건 동, 동지라고, 동종업종이라고 생각 안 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일본 팀들은 상대 선수들도 보호해 준다는 거예요.
음.
무슨 얘기냐면 지금 김용남 의원이 거기서 오랫동안 지역을 닦았고 검찰 출신이고 검찰에서도 우수한 엘리트 출신이고 그다음 성, 수원시장도 나갔을 정도로 지역의 인지도도 있고 일정 정도 국힘의 지지율을 견인을 하고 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네. 네. 음. 네. 음. 네.
그럼 이분을 아웃시키는 과정이 있어야 돼요.
음.
아웃시키는 과정이 거기에 외부에서 그 끌어다 꼽습니다. 왜냐하면 국힘이 그나마 좀 나은 지역이에요. 수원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네.
그 내리 꼽는 것까지도 오케이.
음.
그럼 경선을 안 붙일 거면요.
음.
언론을 통하거나 그 다른 사람을 통해 갖고 저격을 하면 안 되거든요. 이분을 안, 이분을 만나갖고 김용남 의원을 만나갖고 불가피한 사정을 설명하는 excuse me 하는 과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음.
그냥 다른 사람의 얘기를 통해 확 저격을 해버려. 여기 경선 없다.
어. 어. 그러면 정치 하, 그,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어떻게 하라는 얘기예요?
아니 그러니까 너가 국힘의 지지율을 견인해 왔는데 우린 너가 지, 견인해 왔던 당신이 거, 견인해 왔던 국힘의 지지율 그런 거 없어도 이겨.
예. 예. 예.
이 얘기를 해버린 거거든요.
근데 현실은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 견인해 온 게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어, 빠져도 된다.
아. 야, 근데 지금 댓글에 전부 김용남 화이팅, 김용남 의원님 요, 음.
그런데
요즘 보기 너무 좋습니다. 전부 정봉주 하나도 없어요. 전부 김용남 얘기.
아, 요새 제가 좀 핫해요.
<laughs>
그런 거로 이간질 시키지 마세요. 예.
아니, 근데 진짜, 아니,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그 이제 요거 대부분 이제 민주당 지지자나 저 지지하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이분들이 이렇게 머리를 잘 쓰고 선택적 댓글을 달 줄 아는 분들이에요.
예. 음.
<laughs> 왜냐하면 지금 김용남 의원이 가장 앞장섰고 윤석열을 저격할 수 있는 최고의 저격수다.
예. 예.
지금 이 시점에서 이 시대 정신을 반영할 수 있는 가장 최적의 인물이다.
아. 예. <laughs> 댓글이다.
여기서 정봉주 띄워주면 김용남 삐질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어, 근데 정말 인기가 엄청나십니다.
네.
다 막 용봉탕 화이팅 막 이러고, 예, 김용남 화이팅 막 엄청나게.
네. 근데 용봉탕이란 이름을 여기서 써도 돼요? 와이티엔에서 만들었던 건데?
여기 저 홍기희 작가가 만든 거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 안 돼요? <laughs>
아니 그거는 와이티엔에서 썼던 거기 때문에 아니 아니요 그냥 쓰는데 와이티엔에서 화요일에 썼거든요.
예, 바꾸겠습니다. 예. 예. <laughs> 네.
오늘 월요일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화요일로 옮겨서 쓰시자고요.
예, 월요일로.
<laughs> 거기서 이제 더 이상 안 해요.
어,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그, 사실, 저, 국민의힘에 대해서 많은 그 분들이 지난 대선 때는 그래도 기대를 가지고 표를 몰아서 대통령을 만든 그런 정당 아니겠습니까? 근데 지금 보면 국민의힘 앞서 말씀하신 대로 보수 정당이라고 하기에는 그 색깔을 많이 잃어가고 있다.
네.
그럼 오늘의 국민의힘을 무슨 정당으로 봐야 됩니까?
그러니까 보수 정당의 가장 큰 그 줄기는 일단 법 질서에 대한 존중이 있어야 되는 것이거든요.
네. 음. 네.
근데 지금 그 범죄 의혹에 대해서 수사를 하지 말자는 입장이잖아요. 국민의힘은.
음.
이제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서 거부권 행사하고 이걸 재표결해서 폐기하자는 입장이 적어도 지도부의 입장이기 때문에 이거는 보수 정당하고는 완전히 같이 갈 수 없는 입장인 것이죠.
네. 네.
그러니까 그 기본적인 사회 질서를 존중한다는 의미에서 그래서 이제 보수라는 그 명칭이 붙는 건데 지금 국민의힘은요.
네, 예. 음. 네.
글쎄 저도 보면 아니 어쩌다가 이렇게 당이 여기까지 망가졌나 싶은데
음.
이게 원칙이 없어요. 어, 그리고 책임지는 사람이 없어요. 모든 일에 대해서.
네.
뭐 선거 패배에 대한 책임을 제대로 지는 사람도 없고, 뭐 지금 그 부분에 있어서는 내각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사실은 이태원 참사 벌어지고 나서 행안부 장관이 아직도 자리를 지키고 있다는 거는 음.
네.
말이 안 되거든요. 적어도 정치적 도의적 책임은 져야 되는 거죠.
네.
법적 책임은 변론으로 하더라도. 음. 그래서 국민의힘 이렇게 가만 보면 어, 이게 정당으로서의 어떤 이념적 공동체 내지는 아, 목표, 정치적 목표를 향해서 같이 가는 그룹이라기보다는 각자 도생하는데 어쨌든 그룹을 지어서 어, 각자 도생하는 게 좀 더 유리하기 때문에 같이 모여 있는 거 아닌가.
네.
저는 그 전에 이게 그 전통시장 상인연합회 같다라는 말을 한 적이 있는데 요새 보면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아. 음.
왜냐하면 전통시장에 있으면 각자 자기 가게가 있잖아요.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건 자기 가게가 장사가 잘 되는 거예요.
네.
음. 근데 그렇기 위해서는 시장 전체적으로 어, 활, 상권이 활성화될 수 있게 공동의 힘을 모아서 뭐 여기 주차장도 만들어 달라고 요구를 하고 시장 공통적으로 쓸 수 있는 뭐 택배 업체도 우리가 알아보고 뭐 이러면서 상인연합회 활동이 이루어지는 건데 요새는 그 정도의 결속력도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냥 각자 자기 장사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어.
근데 그 간판을 바꿨잖아요.
네.
어쨌든 한동훈이라는 간판으로 간판갈이를 했는데 이 간판갈이를 통해서 총선에서 효과를 좀 내보겠다. 그런데 지금 최근에 쭉 발표되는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그 간판갈이 효과가 있다고 봐야 됩니까, 의원님? 어떻게 보세요, 정봉주 의원님은?
자기가 얘기하려고 그러다 왜 나한테 물어보세요? <laughs> 어, 간판가리가 없죠.
음.
제로섬 법칙이 지금 적용이 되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예.
그 안에서, 그 안에서 어, 전체 총량은 하나도 변하지 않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국힘 정당의 지지율, 윤석열 국정수행 지지율 이런 거 하나도 변하지 않고 있고, 윤석열 국정수행 지지도 대비해서 한동훈 지지율이 무척 떨어졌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원래 정상적인 정당이라고 한다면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도만큼 버금가는 후보들이 나와야 돼요.
네. 음.
아무도 없었잖아요.
네.
근데 이제 한동훈 장관을 계속 노출시키면서 음. 그 한비어총괄 불러주잖아요. 그 조중동에서.
네.
이러고도 저 지지율이 저, 저렇게밖에 못 올라가는데 한동훈 개인 지지율은 좀 올라가요.
맞아요. 예.
한동훈 개인 지지율. 아니 지금 한동훈 대선, 대선 주자 내일 모레 그 선거 있습니까?
대선 있는 게 아니, 그러니까요.
아니 그래서 난 한동훈 요, 요즘 그 비대위원장 지지율 끌어올리는 거 보면 음. 저쪽 당의 전략이 어느 정도 좀 보여요.
어떤,
아, 총선 이후에 바로 대선 들어가는구나. 그걸 염두에 둔 것 같아요.
아, 아, 총선 이후에 바로 대선 들어가구나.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대선 주자 빨리, 빨리 끌어올리자.
예.
어차피 총선 폭망하면 쫓겨날 거고, 쫓겨나면 대선 치를 거 아니야?
예. 예. 예.
그럼 대선 치러야 되는데 우리 대선 주자들은 너무 미약해.
아, 예. 예.
그러니까 대선 주자 끌어올리자라고 하는 보이지 않는 손이 작동된 거 아닌가.
오. 와, 차차, 차기를 보고 벌써 움직임을 시작했다, 국민의힘이.
왜냐하면 이, 이 임기 오 년 가기는 쉽지 않을 거다 라고 하는 판단을 한 것 같아요.
예.
그러지 않고는 저런 전략이 나올 수가 없어요.
동의하십니까, 의원님? 나올 수가 없다.
아니, 제가 이제 국민의힘 탈당 및 개혁신당 입당, 입당 선언을 하면서 개혁신당이 양거대 양당 사이에서의 거중 조정자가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거중 조정자라는 의미가 바로 저런 경우에 해당하는 거죠.
네. 음. 네.
음. 더불어민주당은 지금 공식적으로는 이야기는 안 하겠습니다만 총선 이후에 뭐 제가 보기에는 국민의힘 더불어민주당 일 대일 구도로 하면 단독 이백 석이 뭐 전혀 불가능할 것 같지 않은데 이백 석을 넘기면 뭐 속으로는 다 탄핵을 생각하고 계실 거예요.
어. 네.
개헌 생각도 합니다.
아, 뭐 탄핵과 개헌, 아,
음, 예.
개헌.
그렇죠.
예.
사실은 그런데 저희 생각은 조금 달라요.
네.
아, 그래서 그 범야권이 이백 석은 넘길 거예요. 개혁신당도 야당이니까요.
네.
그래서 이번 기회에 뭐 조금 큰 정치적 새로운 어, 형태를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래서 아, 거국 중립내각을 통해서 국정 운영의 그 경험을 한번 해본다든지.
음. 네. 예.
어, 근데 저희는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은 아마 연내 대선도 생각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연,
아니 근데
저희는
이천이십사 년 연내 대선이요?
아니 더불어민주당 사실은 뒤에서는 다 그런 말씀 하시는 거 아니에요?
어, 진짜? 정말 그래요? 정봉주 의원님?
연내 대선이요?
예.
그건 한동훈 비대위원장 전략 아니에요?
<laughs> 서로 딴 얘기하고 있어.
아니 왜냐하면 끌어올리잖아요 지금.
예, 예.
아 지금 총선 전략으로는 완전 실패한 전략이에요.
아, 아, 그럼. 아, 지금 한동훈 위원장은 대선 캠페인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 그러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 일월 십며칠인가요?
네.
윤석열 후원회에서 한동훈 지지자 후원회인지는 모르겠는데 주간조선에 나온 걸 보면 한동훈 후원회 그룹에 대해서 제재해달라고 당에다 요청을 했어요.
네. 음. 어.
둘이 충돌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윤석열 지지그룹과 지지그룹들은 오히려 객관적으로 보니까 상황을 아는 거죠.
네.
이게 총선을 치러야 되는데 대선을, 대선을 준비하고 있어? 그러면서 윤석열 대통령을 거부권 그 한 거에 대해서 비판을 하면서 김건희 특검을 받아들이자라고 하는 주장을 해야 된다라고 이제 한동훈 지지그룹에서 얘기가 나온 것 같아요.
네. 음. 네.
기사 내용인 즉슨 보면.
네, 네.
그러니까 윤석열 지지 팬클럽에서 음. 야 이게 무슨 얘기냐. 지금 윤석열 쳐내고 너네는 바로 한동훈만 띄우겠다는 거 아니야?
네.
그러면서 당에다가 음. 저거는 이 그 분열 책동이고 해당 행위이기 때문에 해당 행위라는 표현 썼는지 모르겠지만 제재해달라고 당에다 요청을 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충돌은 이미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총선을 하라고 보냈는데 총선을 하지 않고 대선 레이스를 걸고 있는 것 같다?
네. 네.
음. 저는 조금 있으면 윤석열 대통령이 초, 초치 조치를 취할 것 같아요. 한동훈 부를 것 같아요.
아, 초치, 외교대사 초치하듯이, 예, 한동훈 위원장 불러서.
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
그럼 잘라요, 또?
아니, 그건 잘 모르겠어요. <laughs> 윤석열 대통령 워낙 그 비정치적인 표현을 한다니까 하고 있기 때문에 잘 이해는 안 되는데, 어, 이상해요.
네. 어, 예.
그러니까 저런 현상은 사실은 예상이 됐던 거죠.
음.
음,
하늘에 어떻게 태양이 두 개가 떠 있어요.
그렇죠.
그렇잖아요. 근데 아직은 시기적으로 볼 때 윤석열 대통령의 임기가 음.
예.
삼 년도 훨씬 더 남았기 때문에 미래 권력이 수면 위로 부상하면 안 되는 시기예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잖아요.
예.
철저하게 수면 아래에 있고 그것도 미래
선을 넘었어요.
지금,
권력이 되겠다는 사람들이 적어도 국민의힘이나 여권
음,
음.
쪽에 물밑 경쟁을 하고 있어야 되는 시기지 이게 수면 위로 부상해서는 안 되는 시기거든요.
네. 아.
그 하늘에 태양이 하나가 찬란하게 떠 있어야 되는 시기인데 이게 미래 권력이 단독 후보로 쭉 떠올라갖고 거의 비슷하게 떠 있는, 그렇죠.
양자 대결 분위기가 된, 오.
이런 양상이란 말이죠.
예.
그러면 당연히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네.
총선은요, 총선은 뭐를 해주냐면요, 지역에서 개개인 국회의원을 뽑는 거거든요. 음. 그럼 총선은, 아, 이 당이, 근데 개개인 현역 의원들에 대한 그 반발과 교체 지수 항상 육십 퍼센트가 넘어요.
네.
그러니까 총선은 어, 기득권 있는 의원들에 대한 반발을 어떻게 당에서 음.
음.
수용하느냐에 따라서 잘 수용하는 정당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네.
쉽게 얘기해서 총선은 혁신공천과 쇄신공천을 하는 정당이 이겨요.
음.
근데 지금 국힘의 총선 전략이 보여요?
네.
보여요?
아니, 안 보이죠.
전략은 보여요.
한동훈 비대위원장 뜨는 거예요.
망하는 전략이라 그랬지.
망하는 전략. <laughs> 망하는 전략이야.
전략은 있잖아요. 예.
김용남 잘한다.
<laughs>
근데 그렇게 하면 선거 망해요.
아니 근데 그러니까 정확히 우리가 요 이제 우리 또 시청자분들이 계시니까 정확히 보면 총선에 있어서는요.
네. 네.
일단 총선을 지휘하는 사람들은 경험이 있어야 돼요.
음.
경험이 있어야 돼요. 두 번째로 머리가 있어요.
그렇죠.
전략이 있어야 돼요.
음.
세 번째로 갈등할 때 뚫고 나가는 결기가 있어야 돼요. 근데 전략과 경험, 결기가 다 경험에서 나옵니다.
네. 네. 음.
그다음 마지막에 비전이거든요.
네.
이 총선을 통해서 우리는 뭘 하겠다라고 하는 비전인데 요 네 개가 갖춰졌나요?
지금 그 국힘 총선팀이?
머리는 다 좋은 분들 아니에요? 다 검사 출신이고?
아니요, 저, 아니, 아니요. 저,
그 머리하고
<laughs> 그
여기선, 여기,
그 머리하고 틀려요.
머리하고 다른 머리야.
아니, 그게 머리, 머리로 이해하지 말고 전략이라니까요.
전략, 예.
국힘의 총선 전략은 뭐냐.
예.
민주당의 총선 전략은 총선에 이기고 난 다음에 경우에 따라서는 심판인데 심판의 양태가 다르죠.
예.
개헌으로 음. 보는 사람들도 있고 음. 탄핵으로 보는 사람들도 있고 아니, 아니면 그 윤석열 대통령 정신 차리게 하는 쪽이 있고 그런데 뒤 삼자가 제일 작죠.
음. 네.
민주당은 뭘 하겠다라고 하는 게 나오는데 국힘은 총선에서 디펜스를 한 다음에 뭘 하지?
음.
아, 디펜스라고 한 다음에 해외여행을 좀 더 자주 보내드려야겠구나.
아, 예.
아니면 디올백을 더 많이 받을 수 있게 해드려야 되겠구나.
예.
아니면 도이치모터스를 뭉개고 가야 되겠구나.
음.
이런 거밖에 없기 때문에 이 총선에서 국힘을 지지하는 분들은 자부심이 없다는 거예요.
네. 음.
뭘 하죠? 디펜스 해요. 그래서 백 석도 넘겨, 백오십 도 넘겨. 그 다음 뭐 하지? 음. 그 다음 벙찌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비전이거든요.
정치의 미래가 없는 정당이 돼버렸다.
이번 총선에서 그걸 못 보여줘요.
음.
근데 못 보여주는데 삼백육십 도 셀카 찍는 것만 계속 보여요.
네.
티비에는.
네.
아, 저분 대선 나간 거구나.
음.
아, 이번 총선 이후에 바로 대선이 있구나.
음. 바로 대선이구나.
이런 느낌을 국힘 지지자들이 저한테 하기 시작을 해요.
어.
어? 총선 이후에 바로 대선이 있는 거 아니에요?
네.
민주당 얘기가 맞는 거 아니에요? 제가 강북을 나간, 가는데 강북을에 국힘 출마하는 분이 카톡을 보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게 왜 그래? 왜 이런, 예.
국힘 출마자가요?
아니, 이천십이 년에 제 감옥에 있을 때 면회 왔었대요.
예. 어.
이건 무슨 현상이지?
예.
이해 안 되는 시츄에이션이 도주에서 벌어지고 있어요.
아니 그거야 뭐 양당의 후보로서 선거를 치르게 되니까
그냥 팬?
음.
아, 좀 잘 부탁하는 이런 정도.
상견례 하자 이런 의미일 수도 있겠죠.
아, 우리 후보는 상견례 하자고 안 하고 우리 후보는 방송 나서 절 공격을 합니다.
아, 오늘 아침에,
아니 원래 당내
예.
예.
경선하면 상대방 후보보다 더
예. 허위사실로 공격,
어.
감정이 안 좋죠.
허위사실로 공격하는 듯한 지금 낌새가 보이거든요.
예. 아니, 오복이맘님께서 말씀 주셨어요.
예.
어, 박용진 의원이 씨비에스 김현정 뉴스쇼 나와서 방금 전에 정봉주 의원 저격했어요.
예.
성추문 트로이카라고.
어, 요거는 낙선을 목적으로 한 허위사실이기 때문에 큽니다.
네.
제가 방송 내용을 들어보고요.
네.
법적으로 겁니다.
어, 법적, 예.
이분이 제 판결문 안 봤어요.
그러니까 판결문에는 이게 무죄라는 거죠?
이거 무죄뿐만 아니라 없었다라고 이렇게 단정적으로 판결문에 있어요.
네. 음, 여하튼 이거는,
요거는 조금
음?
예.
심각할 것 같은데요, 정말.
아, 예.
예, 상, 예, 변호사 아니에요.
이런 발언이.
예?
예, 어,
그리고 저한테 그 미투 의혹이라고 붙여도 이거는 명예훼손으로 걸려요.
어,
왜냐면 미투 의혹은 사, 의혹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적시이거든요. 근데 그것이 판결이 난 것까지 확인하게 되면 미투는 성추행, 성추문, 그다음 성희롱 이런 것까지 들어가, 그걸 암시하는 단어거든요.
네. 음, 네.
이거 썼다가 다 걸립니다. 지금 쓴 분들 꽤 있거든요.
음.
기다리고 계세요.
아,
아, 그리고 이, 이분은 방송에서 공중파에서 이렇게 얘기했으면 이거 심각합니다.
네. 음.
어우, 큰 싸움 붙겠는데요. 광복을 해서.
광복을 해서 큰 싸움
네.
아니요.
붙겠네.
저는 원래 이런, 이런 싸움 안 합니다.
네.
그런데 방송에 나가서 상대방을 이렇게 개인적으로 저격하려고 하는 표현을 쓰는 사람들은 장담할게요.
음. 네.
저런 사람들 제가 정치권에서 퇴출시키는데 선수입니다.
음.
근데 트로이카면 다른 둘은 누구예요?
딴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인데, 네.
네.
누굴, 두 명은 또
음.
어, 두 사람은, 어,
누굴까요?
아, 두 사람에 대해서는 좀 관심 없고요.
예.
네.
어, 저를 거명했던 순간에 이분 정치 못합니다.
음. 음.
예.